샬롬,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경상 목사입니다. 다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부침이 많은 시기이지만 마음만큼 풍요로운 한가위가 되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시 건강하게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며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1장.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시리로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의 말씀은 두루마리를 받아먹도록 말씀하신 이후에 지팡이와 같은 갈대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하십니다. 성령을 측량하라는 것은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성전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측량하도록 하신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에스겔이 보았던 성전은 실제 세상에서 실현되지 않는 성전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상징하는 것인데 그것과 본문의 성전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에스겔이 받아먹었던 책과 요한이 받아먹은 책이 연결되듯이 성전도 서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42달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고난을 받는 기간이며 마지막 시련의 시기입니다. 요한이 계시록을 쓸 당시에는 성전은 이미 무너지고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측량하라고 하시는 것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비유적인 것을 뜻합니다. 본문의 성전은 하나님의 백성 혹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측량되는 부분은 이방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구역이고, 측량되지 않은 구역은 이방에 의해서 철저하게 유린당하는 곳입니다. 마치 노아의 방주 안은 철저하게 보호를 받고 그 밖은 처절하게 심판을 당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유대인들은 결코 유린당할 수 없을 것으로 보였던 시온성, 예루살렘도 유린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십니다. 이러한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두 증인의 삶을 통해 잘 나타납니다. 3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아멘. 증거가 효력으로 확정이 되려면 두 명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증인을 한 명으로 세우시지 않고 두 명으로 세우셨다는 것은 그들을 통하여서 증거되는 예언의 말씀이 거짓이 아니며 확증된 것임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어서 5절과 6절의 말씀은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칠 것이라고 하십니다. 두 증인의 역할과 권세를 얘기하면서 구약의 엘리야와 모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하며 불신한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낸 역할이었습니다. 이처럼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로마 제국과 세상을 향하여 모세와 엘리야처럼 살게 하실 권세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예언을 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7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아멘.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짐승이 올라올 것인데 두 증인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고 그들을 이기며 죽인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권세로 철저하게 보호를 받았던 그들이 짐승에 의해 순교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그 증언을 마칠 때라는 말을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증언을 다 하기도 전에 안타까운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을 다 감당하지도 않았는데 죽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해야 할 사명과 역할을 다 하고 순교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습니다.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고 애굽입니다. 소돔과 애굽이면서 동시에 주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곳이기도 합니다. 세상 모든 나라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시체를 오랫동안 보고 장사도 지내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그 당시의 문화 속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는 것을 뜻합니다. 두 증인은 사흘 반 동안 수치를 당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하였기 때문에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낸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사람들은 즐거워하며 마음껏 조롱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들 역시 치욕을 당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13장에서 본 것처럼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나 그 삶은 3일하고 반이 전부입니다. 11절의 말씀을 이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3일 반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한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자마자 에스겔 37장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많은 뼈들에게 하나님의 생기가 임했을 때 그들은 크고 거룩한 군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들려오는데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들은 엘리야처럼 혹은 에녹처럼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의 원수들은 구경만 할 뿐이었습니다. 자, 누가 이겼습니까? 누가 이긴 싸움입니까?
이 땅에서 짐승이 이긴 싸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거룩한 증인들이 이긴 싸움입니까? 하나님의 증인들이 이겨낸 싸움입니다. 13절의 말씀을 이어서 함께 보시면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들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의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000명입니다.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땅의 사람들은 4분의 1의 재앙을 당하고 3분의 1의 사람이 죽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두 증인이 죽고 부활한 다음에 재앙이 일어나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증인의 삶은 살아서는 예언하고 권세를 발휘함으로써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죽어서는 그 영향력으로 남은 자들을 회개시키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이 얼마나 가치가 있고 영화로운 삶입니까? 하나님은 바로 교회의 가치와 역할이 무엇인지를 이 두 증인을 통해 보여주고 계십니다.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둘째화는 지나갔으니 보라, 셋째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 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아멘. 지금까지는 여섯째 나팔 재앙에 따르는 일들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재앙에 따르는, 일곱 번째 나팔에 따르는 일들을 보여줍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힘차게 불매 하늘에서 큰 음성이 들려옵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 노릇 하시리로다. 하늘의 찬송은 사장에서부터 생물들 혹은 장로들 혹은 천사들을 통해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그에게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찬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 찬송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의 손에 의해 구원과 심판을 받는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가 세세토록 왕 노릇 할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로마 황제가 세상 나라 위에서 왕 노릇 했을 수도 있습니다. 맘몬이 왕 노릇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께서 세세토록 왕이 되시는 겁니다. 24장로도 같은 내용의 찬송을 드리며 경배를 합니다. 17절 하반절에서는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 노릇 하시도다 라고 노래합니다. 왕이신 주님은 분노하는 이방들에게 진노를 내리시고 심판을 하시며 주의 이름을 경외한 자들은 그가 누구든지 상을 내리십니다. 이러한 찬송과 함께 19절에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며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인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왕으로서 등극하시며 임재하시는 모습입니다. 갈수록 재앙과 핍박도 심해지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임재와 등극하심도 더 가까워집니다. 우리도 종말의 재앙 속에서 왕으로 등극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증인의 역할을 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증인의 역할을 하고자 할 때 교회는 언제나 죽음의 수치와 부활의 영광을 동시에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고난과 승리하심을 동시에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세상과 적대적인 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종말의 때엔 더욱더 그렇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어떤 재앙으로도 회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증인들의 순교와 영향력이 그들의 회개하는데 귀하게 쓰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종말의 때에서도 증인으로서 믿음의 삶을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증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르실 찬양은 찬송가 425장입니다. 이전 찬송 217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가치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고 주님, 하나님의 복음의 증인이 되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종말의 때에도 종말의 신앙으로, 말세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이 길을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휘둘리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 앞에 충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보길 원하고 하나님의 이 부활의 기쁨 가운데 참여하길 원하고 그 능력을 체험하길 원하오니 우리 가운데 주님, 고난과 동시에 기쁨과 영화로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살길 원하오니 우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삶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